이게 지금 안방 욕실이에요.
와, 아파트가 아닙니다. 여기는 호텔 리조트.
지금 아마 대구에서 어디에도 지금 입주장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욕실이에요.
맞아요. 아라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라부동산입니다.
오늘 저희 여기 현장이 빌리브 프리미어거든요.
네, 모두가 궁금해 하시고 또 많은 요청을 주셨던 삼덕동 빌리브프리미어 대구 주상복합, 고급 주상복합의 리더격인 빌리브 프리미어에 왔습니다.
네. 네. 여기 입지를 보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내 아닙니까? 시내?
시내입니다, 시내.
네.
아파트 200세대 OP 63실로 오는 8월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거든요.
네.
무엇보다 시내 중심 상권으로의 이동이 상당히 편리한 곳이죠.
네.
현대백화점, 동아백화점 도보 10분 거리에 있고요. 또 동덕초등학교가 도보 8분 거리에 있고요. 시내 중심 상권으로의 이동이 편리하다는 것은 시내에서 누릴 수 있는 쇼핑과 또 문화, 여가가 그만큼 풍족하게 누릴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
여기 보면요, 바로 앞에 지하상가로 내려가는 입구가 있고요.
네네. 네.
2호선 경대병원역이 아파트 현장에서 약 150m?
170m 거리에서, 네.
아, 170m. 그 정도면 거의 역세권, 초역세권이라고 해.
역세권이죠. 초역세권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비를 안 맞고 지하차도로 이동도 가능하고, 이게 예전에 이제 지금 봉산 육거리입니다.
네. 네.
예전에 여기는 일신학원, 저쪽에는 유신학원, 저쪽에는 대구학원, 옛날에 여기에서 전부 다 <laughs> 그렇죠.
네. 잘 나가던 동네.
단과학원 또 재수학원들이 여기 다 밀집돼 있어서 방학이면은 정말 바글바글 했었습니다. 옛날.
여기가 원조 학군지인가요, 그러면?
아, 저희들은 당구 쳤습니다. <laughs> 네.
경대병원역에서 지하철 타고 수성구청역에 학원과 접근도 상당히 용이한 거고요.
네. 네네, 학원, 맞아요.
아까 입주민분 만났는데 여기 어떤 게 매력적이었냐 하니까 도심의 시티 라이프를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저출산이잖아요.
네.
저출산으로 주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예전 같으면은 주택의 가치 평가를 할 때, 입지 분석을 할 때 보면은 학습 환경이 가장 우선적이었는데, 이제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감소 요인들이 이런 주택 가치 평가를 할 때 교통과 상권을 더 우선시하는 경향을 보인단 말이에요.
아, 네. 아,
금방 아까 우리 입주민 분도 사전에 저희들하고 이야기를 좀 나눠봤지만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
거기에다가 풍부한 일자리까지 더해진다면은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누릴 수 있죠.
대구 도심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고 이게 고급화 컨셉의 아파트다 보니까 거기에 매료된 사람들이 여기에 투자로도 사실 많이 들어온 것 같고 그게 사실 실거주까지 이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투자로 들어오신다 하셔도 여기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몇몇이 보시면, 저 어제도 프리미어 입주를 원하시는 분하고 상담을 했었어요, 사실은.
네. 네. 아, 어제.
네. 그분도 이제 시내에서 일을 하고 계시고 부부 두 분이 오셔서 상담을 거의 한 2시간 정도.
네.
그분도 프리미어에 되게 들어오고 싶은 게, 그분도 이제 애들을 다 키웠더라고요.
네.
애들을 다 키워서 그래서 이제 시내에서 살고 싶다.
아.
시내 약속 잡기도 괜찮고 바로 뒤에 보면 경대병원, 대형병원, 대학병원도 있고.
생각보다 여기는 병원도 많지만 <laughs> 녹지 비율도 높아요.
녹지는 어디에 있죠?
지금 보면 228 공원하고 네 공원하고 네, 생각보다 저 공원들이 잘 돼 있고 저녁에 가보면 제가 항상 공부하러 다니는 데가 또 시내거든요.
아, 맞네. 28 국채보상.
시내에서 공부를 제가 많이 하거든요.
무슨 공부를 하세요?
부동산을 하다 보면 세법이라든가 또 다른 전체적인 공부를 많이 하는데 그 학원들이 다 시내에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기 가서 공부를 하고 저녁에 나오면 생각보다 많은 나이 드신 분들이 운동도 되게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이제 동성로 SK 리더스뷰까지 입주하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더 큰 주거 환경이 좋아질 걸로 예상됩니다.
저기, 예. 대구에서는 좀 희소한 입지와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고급화된 그런 주상복합이.
일단 1호 광장 옆에 있잖아요. <laughs> 네, 반월당 1호 광장이거든요.
<laughs> 옛날 1호 광장.
1호 광장 옆에 있고 또 대구 사람들도 그렇지만 외부인들이 볼 때 저 반월당에 대한 대구 반월당 1호 광장에 대한 그런 가치들은 상당히 높게 평가해요. 근데 이제 1호 광장이 개발이 안 되는 건 동의율이 저조하죠.
아, 그래요?
동의가 잘 안 된다 하더라고요. <laughs>
이쪽으로 가면 막 앞산으로 뻥 뚫려져 있는 길이 나오고요.
그렇죠. 네.
이쪽으로 가게 되면 또 신천이 나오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주변에 자연 녹지 비율도 상당히 잘 받쳐져 있는 것 같고, 예.
네, 운동은 신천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설명하지 않아도 대구 시내를 잘 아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저희는 이 대구 도심의 입지에서 어떻게 아파트가 멋지게 지어졌나 한번 바로 53평으로 가시죠.
맞아요. 네, 오늘 빌리브 신세계 빌리브프리미어 프리미엄급 아파트 면면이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면서 인테리어의 격을 한 단계 up시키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가시죠. 빌리브프리미어 53평에 와 있거든요.
네.
장갑을 끼고 왔습니다.
장갑을 낄 수밖에 없어요. 뭐 모든 수전이나 모든 걸 설명해 드리겠지만 여기에서 제가 기스를 내는 순간 저는 못 나갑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걸 법적인 책임을 회피하고자 장갑을 다 끼고 슬리퍼 다 신고 이렇게 이제 올라왔습니다.
와, 저희가 일단 지금 촬영은요, 여기 입주민 동의를 다 받은 상황인 거고, 시공사 관계자의 협조하에 안전하게 촬영하고 간다라는 거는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여기가 거실인데,
53평이지만 넓은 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넓게 빠졌다는 거는 정말 구조가 정말 죽여줍니다.
와,
여기서 이 코너에서, 넓은 집은 정말 코너에서 봐야 돼요. 이렇게 코너에서 한번 보면, 여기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코너에서 <laughs> 봐야 되죠.
와, 진짜.
와, 정말 정말 넓고 좋아요. 창문도 지금 예, 남향, 그다음에 저 동향, 그다음에 서향에도 이런 창문을, 네, 이런 창문 가끔 보는데요.
동양, 서양까지. 오! 남서동 다 있네. 예.
측면에 하나, 이 창이 하나 뭐냐 하지만 이 창 하나가 주는 삶의 풍족감은 아마 남다를 거예요.
와, 진짜 이쁘다.
서양 쪽에 작은 창이 있는 집들이 가끔 있거든요. 요즘 시공된데 타워형 보면.
예.
네, 정말 이쁩니다. 이 집에는 삼면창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집에 사는 사람들은 입지와 이 구조를 즐기면 되거든요.
즐기고 누리고.
즐기고 누리는 사람들한테 저희가 이게 뭐 가격이 어떠니 이런 거는 사실 이야기할 필요 없는 거고, 저는 일단 부러워요.
<laughs> 맞아요. 그렇죠. 모든 분들이 그럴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 부러움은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집을 어떻게 즐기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여기 거실에서 이 안방으로 들어가 보면요, 안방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안 즐길 수가 있냐고요.
<laughs>
와, 이게 건식 세면대가, 와,
이게 지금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인데 완전히 독립형 욕실로 돼 있고 지금 건식 수전이 지금 들어와 있고 안에 습식으로 다시 또 이제 들어가게 돼 있는데요.
건식 세면대. 와, 아니 이 타일이 뭐예요 이게?
아, 대리석입니다.
와, 이 진짜 대리석이고, 욕조 한번 보시면 이거는 아파트가 아닙니다.
네, 대리석 접합 타일로 돼 있고요. 네.
여기는 호텔 리조트입니다.
네, 독립형 욕조에 지금 파포니 수전, 이태리 명품 파포니 수전에 또 파포니 이제 샤워부스까지 다 이제 일체형으로 다 들어와 있어요.
와,
아, 참 이런 건 이쁘죠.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욕조. 아니 이 욕조는요, 그 장미꽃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좀 깔고 거품도 좀 내가지고 욕실에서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도 파포니 수전이 되겠고.
되게 앤틱하면서도 고급스럽고요.
와,
화려하고 특별합니다. 정말 이거는 어디에, 지금 아마 대구에서 어디에도 지금 입주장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욕실이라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퀄리티가 있고요. 여기도 접합유리라고 들었거든요.
네, 접합유리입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욕실도 <laughs> 되게 넓어요. 엄청 넓어요.
아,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엄청 넓어요.
여기가 건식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런데 여기 습식이잖아요.
네네.
단차가 있어요.
네, 단차를 또 줬어요.
그래서 여기 비대일체형 정말 고급 양변기가 들어올 텐데 여기까지는 건식, 여기가 습식이네.
그죠? 네. 어떻게 하면 진짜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 있을까?
와.
특별해요. 특별합니다. 뭐 지금 타일도 특별하고 또 수전도 특별하고 또 거기에다가 독립형 욕조까지 정말 특별한 것들만 모아서 모아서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기엔 특별하지 않습니다.
네.
그게 인테리어거든요.
아니 근데 이거 가지고 집에 인테리어 뭐가 왈가왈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 이건 지금 이렇게 네네.
아니 여기는 진짜 입주인 분들은 여기 이 공간에서 즐길 건데 뭐 부동산 커뮤니티에서 프리미어가 어떻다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진짜.
네. 네, 이 정도 빼기 어려워요. 이 정도 빼기 어렵습니다. 정말 이쁩니다.
진짜 이쁘고요.
역시.
여기 경첩도 제가 헤리티지에서 봤던 그 경첩인 거잖아요.
네.
와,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이런 대리석들은 어디서 갖고 왔을까요?
바닥까지 다 연결되어 있고요.
바닥까지 정말 너무 이뻐요, 이게.
여기는 약간 원목 느낌이 나고요.
네.
또 여기는 이제 르그랑 스위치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 인테리어 하면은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르그랑 스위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건식 세면대인데,
네, 지금 건식 세면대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저희들이 그 헤리티지 영상에서 보시면은 건식 세면대가 이렇게 두 개 돼 있었는데 여기는 지금 하나로 돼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손 씻을 수 있는, 네.
파포니 아메리칸 스탠다드.
네, 대신에 이제 거울이 간접 조명 들어가 있는 거울이 이제 두 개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에 지금 이렇게 하부장에는 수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놨고요.
아니 여기서 제가 아침에 출근 준비를 하면 출근할 맛이 나겠습니다.
출근 안 해도 돼요. 이런 집에서.
아, 여기는 집을 즐기는 공간. 아, 여기가 집이 아니고 호텔에 휴양 느낌이에요.
호텔 같아요. 지금 호텔도 뭐 전 솔직히 이 정도 고급 호텔은 못 가봤습니다, 아직.
고급 호텔
근데 네, 되게 고급 호텔 느낌이 나요.
5성급 가야지 뭐. 네, 그렇습니다.
수전이나 모든 게 다 고급 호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요, 이 수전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번 해볼까요? 이게 파폰입니다.
수전은 지금 네, 파포니 수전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물을 한번 틀어볼까요? 파포니 수전이 어떤지 이렇게 틀어보면 이 물줄기에서 보이는 이 돌기가 보이나요?
네. 아, 여기 돌기가 있어요. 와. 네.
이게 지금 아래쪽으로도 한번 비춰보실래요? 물이 안 튑니다. 이게 파포니 수전에서만 볼 수 있는, 또 그로에 수전에서만 볼 수 있는 물튀김 현상이 없어요.
아. 아. 와, 어떻게 물이 이렇게 돌면서 나오지?
네, 물이 요렇게 되죠. 손을 씻으면, 제가 손을 씻어야 되는데 다른 집이라서 내 손을 안 못 씻겠어.
아, 쉬지 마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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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손을 씻을 때에 손이 물에서 손을 타고 올려서 손에 묻었을 때도 손에 물튀김 현상이 현저하게 줄여주는, 그래서 주변 더러움이 좀 적겠죠.
와. 와.
수압도 상당히 좋고요. 이 느낌이, 이 소프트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네. 이 집이 파포니 수전, 그 다음에 그로에 수전, 명품 자재가 들어간 거는 입주인분들이 알고 즐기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이런 이제 수건걸이 같은 경우에도 다 블랙톤으로 맞춘 것 같고요.
네. 톤이 정말 좋아요. 여기에는 명품들이 되게 많습니다. 명품들이 지금 우리가 보셨던 주방 가구도 그렇고 또 지금 욕실이나 수전이나 이런 것들이 다 명품이 많아요.
아, 나도 이런 곳에서 한번 살아.
<laughs> 되게
<laughs> 아, 이건 뭡니까? 아, 잠시만, 잠시만. 이게 뭐예요? 아니, 여기 안방이잖아요.
네.
안방 있고 붙박이 장이 있는데
네, 안방이 붙박이장과 또 다르게 다시 또 드레스룸, 네, 워크인 드레스룸이 이렇게 길게 엄청 길어요.
드레스룸이 여기 위에 이제 나중에 라인 조명 설치 때문에, 예, 조명, 예.
네, 이게 이제 조명, 이제 간접 조명을 라인마다 이제 간접 조명을 다 넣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직 요거는 지금 아직 덜 돼 있는 상태고요.
와, 길게 잘 빠졌다.
브라운톤에 지금 벽지 같은 건 고야드 문양을 했는데요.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이게 바닥도 그렇고 이런 일체감들이 인테리어에 지금 입구부터 그렇지만 일체가 네, 색감도 일체감이 되게 좋고요.
중요하잖아요.
물 흐르듯이 쭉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희 너무 여기서 리뷰가 좀 긴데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잠시만 이렇게 나오면은요, 요렇게 건식, 습식, 드레스룸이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안방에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지금 메탈 골드로 지금 해놨는데요. 붙박이장은 제가 좋아하는 색깔입니다.
자, 안방을 나와서 이 중앙에 가보시게 되면 바닥이 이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 여기는 침실 1이 되겠습니다.
네, 포세린 타일로 지금 다 시공이 됐는데요.
침실 1의 공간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거실 설명 한번 가시죠.
일단은 <laughs> 정남향, 그 다음에 예, 동향, 서향, 이 삼면 조망을 다 볼 수 있어요.
남향, <laughs> 남향, 서향, 동향.
네, 작은 방에 들어가면은 또 북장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일단 타일이, 벽면 타일이 지금 너무 이쁘죠?
와,
너무 이쁘게 시공이 다 됐고요. 거기에 맞춰서 지금 바닥은 지금 무광 포세린 타일로 지금 시공이 됐는데, 전체적인 이 주는 일체감에, 이쪽으로 한번 화면을, 독일 명품 주방입니다. 라이트 주방 가구고요.
라이트. 색감 보세요.
색감이 지금 정말 너무 좋습니다. 지금, 네.
이거 굳이 안 해도 되는 건데 대면형 주방이니까 여기 요렇게
네. 이건 일반적인 상판에서 보통 보면은 발이 안 들어가거나 이래서 보통 식탁을 따로 놓잖아요. 이렇게 이런 상판 하나만 붙여놔도 이게 너무 센스 있고 좋아요.
센스 좋다.
이게, 네, 맞아요.
바테블처럼 의자 둘 수 있는데 아래쪽에 수납 공간까지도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아래쪽에 수납 공간까지 다 쓸 수 있게 만들어서 정말 센스 있고 좋아요.
이런 것들은 다 라이트 주방 가구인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칸에 하부장이 있는 거고, 저 밑에도 하부장이 반대편에 있으니까 이 공간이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요, 여기가 거실이 동향, 남향, 서향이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동향에서부터 해를 받아가지고 남향, 그 다음에 마지막 서향으로 기울어지는 일출부터 해서 일몰까지의 view를 여기서 다 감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전에 잉글랜드 제국이 해가 지지 않는다 했죠. <laughs> 여기 지금 동쪽에서 해가 떠서 남쪽으로 또 서쪽으로 하루 종일 채광이 되는 곳이에요.
와, 쭉 이게 종일 환기도 좋고.
지금 시간이 12시 지금 20분인데요.
12시 지금 해가 있기 여기 쪽에, 아,
지금, 네, 지금 채광. 지금 여름이라서 지금 해가 지금 짧게 들어와 있는데요.
네, 겨울에는 쭉 들어오겠죠.
겨울 같으면 해가 지금 이쪽 끝까지 다 들어오거든요. 겨울에는 해가 이쪽 끝까지 다 들어오고요.
남중고도의 차이에 따라서 채광은 달라질 수 있는데,
맞아요. 채광도 너무 좋고요. 조망 한번 미세먼지가 있어서 그런데 앞산을 그냥 한눈에 볼 수 있는, 그죠?
앞산 이쪽으로 가면 이제 앞산 쭉 보는 거고, 이쪽으로 가면은 <laughs> 여기는 달구벌 대로, 와, 반월당 동성로 방향이 되겠고요.
<laughs> 교통방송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교통방송 <laughs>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요, 여기는 수성구 방향이 되겠고, 저기 바로 앞에 범어 W가 보이는 거고, 달구벌대로, 그 다음에 저기가 이제 신천이잖아요.
<laughs> 네. 네.
밤에 신천view와 달구벌대로 이런 view를 보면 엄청 운치가 있을 것 같고
시내에서 보통 녹지 비율이 적어서 어디 운동하러 갈 때가 애매한데 신천하고 정말 가까워요.
가까워요. 그리고 여기는 조망이 거의 뭐 탁 트여 있잖아요.
신천하고 가까워 정말 좋아요. 그렇죠.
이런 조망은 정말, 정말, 정말 이 조망 자체만으로도 충분하게 가치가 있는 겁니다.
조망이 너무 좋고. 위에 천장에 보시면 <laughs> 우물 천장이 9칸으로 섹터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다 라인 조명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은은하게 거실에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예.
그죠. 직부 조명이 없어요. 거실에 직부 조명이 없다는 거는 그만큼 눈에 띄지 않아도 전체적인 조도는 확보할 수 있거든요.
여기 사는 입주민분들은 만족도 100% 좋을 것 같습니다.
만족도, 뭐 이런 데는 만족도도 있지만 편리함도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가전이나 이런 걸 수전이나 모든 보면 편리함도 있고요. 또 시내에 있어서 교통이나 상권 이런 편리함도 있고 또 쾌적함까지.
입지도 view도 잘 받쳐주고.
네.
자, 이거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상판, 이거는 정말 대박이고,
주방은 라이트 가구입니다. 라이트 주방입니다. 라이트 독일 명품 주방이고요.
이쪽에 보면 이렇게 콘센트가 있고요.
네.
여기에 수전 같은 경우에는 그로에입니다. 그로에 수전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네. 수전은 이제 그로에 수전으로 들어와 있고요. 요거는 지금 싱크볼은 알토 싱크볼이 들어와 있어요.
알토 싱크 볼. 이게 싱크 볼 자체가 아래쪽까지 이렇게 다 보강이 돼 있어가지고 이쪽에 물튀김이나 소음이 현저하게 적은 거고, 아래쪽에도 다 이렇게 장이 있습니다.
네. 물튀임이나 이제 소음에. 네.
이렇게 열어보면 부드럽게 이렇게 열리는 게 너무 고급스럽고, 여기 이게 라이트 유리난간, 이쪽도 열어보면 다 라이트.
아, 저 이 유리난간이 참 보기 좋죠.
자, 이거를 자 세게 닫아볼게요. 알아서 착 감깁니다. 그 뒤편에 스댕 냉장고.
<laughs> 지금 여기는 이제 옵션으로 선택된 이제 스댕 냉장고가 들어와 있고요.
어떻게, 예, 조심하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김치 냉장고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인덕션이, 와, 여기 뒤에 있네.
네, 김치 냉장고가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네, 다 라이트로 이렇게 돼 있죠.
라이트.
아, 정말 깊다, 그죠?
이게 왜 주방 가구가 명품이냐, 이거 열어보시면 압니다.
네, 한번 열어보셔야 됩니다.
열고 닫을 때
이런 견고함이나 또 이런
하드웨어 좋다.
단순하면서도 되게 아름답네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주방 불 한번 켜주실래요?
이 불이 안 켜졌는데 불 한번 켜볼까요? 보통 평상시에서 주방에서 있을 때는 여기는 간접 조명이거든요.
네.
전부 다 간접 조명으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요리를 하거나 할 때는 또 되게 밝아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럴 때를 대비해서 네, 조명 라인이 라인 조명으로 가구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조명 켜지는 게
주방 가구에.
인덕션이 있고 위에 환풍기.
네. Made in Italy 엘리카 모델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 엘리카는 주방 후드계의 다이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빨아들이나요?
한번 네. <laughs> 한번 틀어볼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센 거거든요.
네.
가장 센 거거든요.
오, 소리가 왜 이렇게 적죠?
그래서 명품입니다. 파워는 세고 소음은 낮게.
오, 소음이 진짜 낮은데요?
네, 그죠?
그래서 엘리카입니다. <laughs>
아, 이거는 입주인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건 옵션이에요.
소음이 진짜 적어요. 아, 옵션 적용했을 때
<laughs> 옵션입니다. 네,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보통 후드가 다들 후드 불편하시죠? 후드.
소음 때문에.
네, 후드 불편하시죠? 소음도 소음이지만 제대로 잘 빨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공기 흡입을 잘 못하는 게 사실인데 실질적으로 엘리카 모델 상당히 비싸거든요. 비싸기도 비싸지만 소음이 다른 것보다 현재 지금 장갑을 꼈는데도 바람이 들어가는 느낌이 이렇게 시원하게 나죠? 맞죠?
오, 네네.
네, 되게 좋아요.
여기 후드가 있지만 사실 여기 뭐 환기는 굳이 예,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아, 환기는 신경 쓸 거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되게 넓은 공간입니다. 상당히 넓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희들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상당히 덥거든요. 더운 날씨인데도 지금 창문을 다 열어놓은 상태라서 상당히 시원합니다.
요리를 하면서 볼 수 있는 view가 이거거든요.
그렇죠.
파노라마로 대구시티 중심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고, 이 싱크대 공간과 옆에 이어지는 아일랜드 이 상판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를 보면 와, 이 공간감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제가 지금 육아휴직 중인데 집에서 아기를 보거든요. 그려지는 그림이 여기 이제 스토케 의자에 아기 앉혀놓고 제가 요리 준비하면서 바로 여기 올리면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아, 그런 라이프가 그려지고, 여기 오마카세입니다, 진짜.
네. 요리를 다 한 상태에서 먹게 되잖아요.
네.
근데 요리를 하면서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여기는 네.
재료 준비하다가 여기 재료 다 먹겠는데요.
그래도 어차피 먹을 거니까 <laughs> 맛있게 먹으면 되거든요.
아, 이 상판이 진짜 좋다. 예. 가구 배치를 좀 보면은요, 여기에 TV가 설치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여기는 100인치 이상 해야 될 것 같고,
네. 이 공간이 지금 6.6m거든요.
네.
<laughs> 6.6m인데 아마 레이아웃을 잡으실 때 소파를 안쪽으로 또 식탁을 또 이 측면으로 이렇게 놓으실 것 같아요.
측면의 view가 밥 먹으면서 보는 view가 이게 신천view라서
그러면 네, 식탁에서 나오는 이 view가 너무 좋죠.
레이아웃 할 맛이 날 것 같다.
그렇죠. 맞아요.
정말 집을 즐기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요, 여기 좀 놀라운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한번 눌러주면요, 자, 이게 무슨 비밀의 공간인데 옆에 이렇게 장이 있게 있고요, 여기도 창문이 있고, 여기가 팬트리 겸 다용도실인데 공간 한번 보십시오.
<laughs> 네. 네. 이렇게 이제 지금 여기가 이제 왼쪽이 이제 주방이에요.
주방이고요.
이렇게 쭉 나가면,
와, 진짜 미쳤다.
네, 바로 현관 쪽으로 바로 나오게 되죠.
현관으로 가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거실 팬트리입니다.
네.
팬트리고 다용도실.
동선도 되게 짧게 했을 뿐더러 공간 활용을 죽이는 공간에, 저쪽은 원래 죽는 공간이거든요.
와, 네.
근데 죽지 않고 모든 걸 다 살렸죠.
병렬로 세탁기 건조대 충분히 둘 수 있고 팬트리 활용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요, 여기는 또 다른 침실이 되겠는데 공간이 넓습니다.
네네.
53평의 넓은 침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여기는 붙박이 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어보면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는 view도 똑같이 신천view와 수성구 방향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학생들 같은 경우에 공부하다가 지하철 타고 저기 수성구청역에 가서 학원가 접근하기도 좋고, 예.
네네. 아, 학원가 상당히 접근가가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지하철역으로 해서 저 수성구 학원가랑 바로 연결되니까 되게 가까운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면 이제 시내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수성구 학원 방향.
네.
그래서 입지 장점이 있다. 그리고 이쪽은 현관이 되겠는데, 바닥
아마 집들이 할 때 여기 딱 들어오는 순간, 아, 말 조심해야 되겠다.
입틀막 입틀막.
<laughs> 네. 좋습니다. 이거 중후하면서도 고급스럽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이 퀄리티를 어떻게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그러니까 호텔 로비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호텔, 네, 이게 지금 다섯 거 보시면 호텔 로비를 축소한 것 같아요.
입장할 맛 나겠다.
네, 수려합니다. 수려해.
수려하다는 말이 맞는 것 같고, 오른쪽에 보면 거울로 되어 있는데 이게 팬트리거든요.
네. 네.
이야, 이게 2.6m 높은 층고의 팬트리라서 용량도 좋고, 여기도 보면 단차가 있어가지고 여기 바닥 보세요.
네.
엄청 고급스러운데 <laughs> 문제는 이 팬트리가 옆에 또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가 두 개예요.
네, 네.
그래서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렇죠. 수납 공간 정말 알차게 잘 짰고요. 빈 공간이 없이 만들어놔서 이건 정말, 네, 고급 호텔에서나 있을 듯한 그런, 아, 네.
여기도 단차가 있고, 이거 뭡니까? 차키 두면 될 것 같고, 헤리티지 느낌 나는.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네, 또 신발장이고요.
아니, 신발장도 중간에 이렇게 또 마감이 <laughs> 또 있어가지고 고급스럽고 전체적으로 중후한 느낌의 그레이 톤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공용욕실이 되겠습니다. 이 공용욕실도 호텔식입니다.
욕실은 지금 이 공용 욕실은 지금 보시면 샤워실 따로, 그 다음에 또, 네, 여기 화장실 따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어요.
아, 샤워실, 화장실 따로. 그리고 여기도 세면대 공간이 있는 거예요.
네, 세면대 공간을 이렇게 했고요. 파포니 수전에 여기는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도기를 넣었고요.
와, 여기 수건걸이도 금색이고.
네, 전체적으로 여기는
아니 잠시만요. 여기 샤워하면은 중동 갑부가 된 기분이 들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이것도 똑같이, 네, 파포니 수전이 다 들어와 있어요.
와, 파포니 골드라인.
네, 여기에 이제 파포니 샤워기가 이렇게 달리겠죠.
와, 이거
여기 샤워기가 달리겠죠.
와, 이거 샤워기 돌기가 되게 부드럽습니다.
네, 이게 부드러워요.
이게.
이게 물이 지금 파포니 우리 아까 보셨지만 물 틀어 보셨지만은 아까 입구에서도 되게 부드럽게 나오잖아요.
예, 돌기가, 예. 예.
부드럽고 그 물줄기가 나오잖아요. 내랑 똑같은 그런 효과를 주죠.
아니 여기 독립된 샤워 부스에서 이렇게 문 닫고 샤워하면 인생을 참 즐길 수 있겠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빌리브 프리미어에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저희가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다.
맞아요.
이 사람들은 즐기면서 사는 사람들인데, 금색이고 여기는 이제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들어올 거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돼 있는 것 같고,
네. 수전이 보통 우리가 이런 거는 보통 호텔에서 보죠.
진짜 호텔식입니다.
네. <laughs> 보통 우리 수전은 원래 들어가 있는데 이런 수전은 이제 반수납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골드.
네.
와, 이거 한번 틀어볼까요?
틀어봐도 돼요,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돌기가 있어가지고 돌면서 나옵니다, 물이.
네. 네.
물이 튀지 않고 참 안 튀는 게 정말 신기하네, 그죠? 혹시나 이런 박람회 같은 거 있으시면 가서 한번 직접 손으로 한번 만져보시는 것도 좋아요. 저 이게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아요. 되게 부드럽습니다.
이게 금색이라서 더 좋아요. <laughs> 사람이 금을 보면 또 환장하듯이.
<laughs>
아, 여기 유리도 이렇게 좀 투명하게 돼 있네요.
네. 네네.
모텔에 가면 약간 <laughs> 그런 느낌.
<laughs> 네.
확실히 여기 공용욕실도 입댈 게 없다.
네네.
아, 굳이 여기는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다.
여기는 참, 이것도 지금 거울도 아까 안방 거울은 검정색이었는데 요거는 또 금색으로 이렇게 딱 마무리를 했네요.
금색으로.
아, 전체적으로 색감을 딱 일체형을 시켜서 따로따로 안 나오게 만들었어요.
좋다 진짜. 부럽다. 그리고 여기는 뭔가 문을 열면, 아, 대피공간.
네, 대피 공간입니다. 실외기 대피 공간입니다.
와, 이게 좋네.
네.
실외기실이 맨 끝에 있으니까 뭐 거실이든 안방이든 소음은 전혀 안 들리는 거고, 여기마저도 벽면 수납장으로 만들어 주셨고.
실외기실을 전부 다 완전히 격리시켰어요. 그렇죠. 네네. 네. 네, 여기는 이제 문이 달립니다. 네.
아, 문이 달려. 문까지 달리면 소음은 더 없네요.
네. 그렇죠. 완전히 차단되죠.
오, 잠시만. 그리고 여기는 침실에 이 이면창.
말 잘 끝내주세요. <laughs> 우리 집에서 가장 공부 잘하고.
여기는 공부 잘하는 친구 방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면창입니다. 북쪽 또 동쪽 이렇게 이면창으로 나 있는데요.
자, 이게 왜 공부 잘하는 친구가 와야 되냐면 북향이 일정한 조도이기 때문에 공부하기가 좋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책상을 이쪽으로 두고 공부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여기는 여기가 경대병원이 인근에 있고 이쪽이 시내 방향이 되겠는데, 여기가 이제 대구 동성로 city view이긴 한데 뒷동에 좀 가려있긴 합니다.
조망이.
그래서 이 북향은 그런 view가 있는 거고, 동향의 view를 보시면 뭐 막힘이 없어요. 여기는 달구벌대로에 바쁘게 움직이는 차들 보면서 나도 좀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고, 여기서 살면은 참 시티 라이프를 좀 그릴 수 있을 것 같다. 제가 자꾸 city life, city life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입지 장점이 그거거든요.
아, 맞아요.
네.
입지 장점입니다. 입지 장점이 우리가 시내에서, 시내는 우리가 쇼핑이나 또 문화 이런 걸 즐기는 것인데 여기는 사는 거잖아요. <laughs> 시내에서 그냥 살고 있는 거거든요.
사는데 이렇게 이면창에 이 너른 방, 이거는 사실 방의 활용도를 봤을 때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빌리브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신세계 건설의 장점이기도 한데 창문을 상당히 많이 냈고요. 될 수 있는 대로 조망을 많이 배려했다는 거에 보면은 신세계 건설 상당히 고맙고죠.
내가 이곳에서 생활하면서 이런 조망을 누리면 어떤 기분이 들까라는 생각을 자꾸 하면서 봤거든요. 아기랑 같이 저기 앞산을 보자, 뭐 신천을 보자 이렇게 하면서 우리 가족이 행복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돈을 벌면 나도 이런 집에 살고 <laughs> 싶다라는 욕망이 사실 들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시더라도 아마 그런 부러움은 어떻게 하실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가족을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네.
그런 공간입니다.
가족이 먼저 생각나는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와.
아, 너무 현타가 와가지고 일단 너무 너무 현타가 오는데 다음 타입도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laughs> 네네네.
네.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아마 어제 저랑 상담하셨던 분이 계실 건데, 제가 삼면통풍이 왜 좋냐 그래서 제가 직접 삼면통풍 되는 집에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렸거든요.
아, 네.
근데 똑같은 시간대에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방향에서 누리는 삼면통풍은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